혹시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열심히 일하며 노후를 준비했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하다 느낀 적, 또는 나이가 들수록 병원에 가는 일이 많아져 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잘 몰라 답답했던 적, 그리고 주변에서는 지원금 혜택을 챙겨받았다는데 나는 신청 방법을 몰라 놓쳐버려 아쉬웠던 적 말입니다. 사실 지금 대한민국의 시니어 세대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경제적인 불안정과 건강 문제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렵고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와 돌봄 비용은 더 늘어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 정책을 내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수 어르신들이 이 사실을 모르거나 신청하지 않아 혜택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세 분의 사례만 봐도 상황이 크게 달랐습니다. 첫 번째는 은퇴 후 마땅한 수입이 없는 80살 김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빠듯했는데 동네 복지관에서 교통비와 통신비 지원 제도를 알려주며 신청을 도와주었습니다. 덕분에 매달 교통비와 통신비만 해도 적지 않은 금액을 아낄 수 있었고 그 비용을 생활비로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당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진작 이런 제도가 있는지 알려주지 않았을까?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라고요. 두 번째는 무릎 수술을 앞두고 있던 70대 박 어르신의 경우입니다. 인공관절 수술비가 몇 백만 원이나 들어가 부담이 컸는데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넓어지면서 본인 부담금이 크게 줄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포기했을 수술을 무리 없이 받을 수 있었고 수술 후 건강을 되찾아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었지요. 박 어르신은 정부 지원이 아니었다면 지금쯤 움직이기도 힘들었을 거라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세 번째는 치매로 고생하던 남편을 돌보던 60대 후반 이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치매 국가 책임제가 강화되면서 안심센터에서 정기검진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었고 가족 교육도 함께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벗어나 조금은 숨통이 트였다고 말합니다. 이 어르신에게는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삶의 질을 지켜주는 구명줄 같은 제도였던 셈입니다.
이처럼 정부의 정책은 실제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서 서류 몇 장만 제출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그냥 지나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는 노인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병원비 지원의 확대입니다. 백내장 수술이나 무릎 인공관절처럼 노인들에게 많이 필요한 수술이 건강보험 적용을 넓히면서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전에는 수백만 원이 드는 수술이었지만 이제는 몇십만 원 정도만 내면 가능해진 겁니다. 결국 경제적인 이유로 치료를 미루지 않고 제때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이지요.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국민연금 제도 개편입니다. 예전에는 일정 소득 이상을 벌면 연금이 깎이는 경우가 있었지만 이제는 이런 감액 제도가 폐지되었습니다. 즉 은퇴 이후에도 일을 하면서 수입을 올리고 동시에 연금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생활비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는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치과 치료 지원도 확대되었습니다. 임플란트 보험 적용 범위가 늘어나고 틀니 제작 지원도 강화되었는데 덕분에 경제적 부담 때문에 치과 치료를 미루던 분들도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아도 됩니다. 치아 건강은 곧 전신 건강과 직결되기에 삶의 질을 높이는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돌봄 서비스와 간병비 지원도 강화되었습니다. 재가 요양 서비스 시간이 늘어나고 간병비 일부를 건강보험에서 지원해주는 제도가 시행되면서 독거 어르신이나 가족 돌봄 부담이 큰 가정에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삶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 절약을 위한 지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교통비와 통신비 지원, 그리고 문화비 지원까지 합치면 1년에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아낄 수 있습니다. 한 달 용돈 수준의 금액을 절약할 수 있다면 그만큼 생활이 넉넉해지고 마음에도 여유가 생기겠지요. 마지막으로 주목할 부분은 재난 안전망 강화입니다. 냉난방비 지원이 확대되고 에너지 바우처가 지급되며 무더위나 혹한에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도록 쉼터가 운영됩니다. 또 인공지능을 활용한 응급 안전 알림 서비스가 도입되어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안전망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책을 합치면 개인당 연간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800만 원 가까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혜택들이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스스로 챙기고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제도라는 것이지요. 결국 정보가 곧 기회이고 작은 관심이 수백만 원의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혜택들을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상담 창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24나 복지로 같은 온라인 포털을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니 자녀 세대의 도움을 받아 함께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정기 설명회나 안내문을 꼼꼼히 챙기면 놓치는 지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변 어르신들과 정보를 나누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누군가 먼저 신청한 사례를 통해서 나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되기 때문이지요. 이렇듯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노인 정책은 단순한 시혜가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제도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움직인다면 더 안정적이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열심히 일해서 은퇴했는데 정작 생활비는 빠듯하고 병원 갈 일은 늘어나는데 지원 혜택은 잘 모르고 지나쳐 손해본 적 말입니다. 주변에선 신청만 해도 몇십만 원을 아낀다고 하는데 나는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드신 적 있을 겁니다. 바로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내놓은 노인 정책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연간 800만 원 가까운 혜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은퇴 이후 삶의 가장 큰 걱정은 돈과 건강입니다. 젊을 땐 몰라도 60이 넘으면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나죠. 특히 병원비는 나이를 먹을수록 크게 늘어납니다. 이때 정부의 지원 정책은 단순한 보조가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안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많은 어르신들이 정보를 접하지 못해 혜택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세 분의 사례만 봐도 확실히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80을 넘긴 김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국민연금으로 근근히 생활하던 김 어르신은 우연히 동네 복지관에서 교통비와 통신비 지원 제도를 알게 됐습니다. 신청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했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매달 몇만 원씩 절약할 수 있었고 그 돈으로 생활비에 숨통이 트였습니다. 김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진작 이런 제도를 몰랐을까? 이제라도 알게 돼 다행이라고요. 두 번째는 무릎 관절로 고생하던 박 어르신입니다. 수술을 해야 하는데 비용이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넓어지면서 본인 부담금이 크게 줄었습니다. 덕분에 미루던 수술을 받을 수 있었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박 어르신은 만약 이 제도가 없었다면 아마 아직도 고통을 참고 살고 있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치매 남편을 돌보던 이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는데 치매 국가 책임제가 강화되면서 돌봄 서비스와 가족 교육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비용 절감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대신해 함께해 준다는 안도감, 그리고 다시 숨을 고를 수 있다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 어르신에게 정책은 삶을 이어가는 희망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정책은 단순히 글자 속 문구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라는 걸 말이지요. 그렇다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내놓은 노인 정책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이 담겨 있을까요? 첫째는 의료비 경감입니다. 백내장 수술이나 인공관절 수술처럼 노인들에게 흔한 질환 치료가 건강보험 혜택을 더 크게 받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몇 백만 원이 드는 수술이었지만 지금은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돈 때문에 치료를 미루는 상황을 예방하는 것이죠. 둘째는 연금 제도의 개편입니다. 예전에는 일정 소득이 생기면 연금이 깎이는 제도가 있었지만 이제는 폐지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은퇴 이후에도 일을 하면서 소득을 올리고 동시에 연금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과 연금을 함께 지킬 수 있다는 건 큰 변화입니다. 셋째는 치과 치료 지원의 확대입니다. 임플란트와 틀니는 노년기에 꼭 필요한 치료인데 비용이 커서 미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험 적용 범위가 넓어지면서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치아 건강을 넘어서 음식 섭취와 영양관리, 나아가 전체 건강에 직결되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넷째는 돌봄 서비스 강화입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이나 치매 환자를 둔 가정에서 재가 요양 서비스 시간이 늘어나고 간병비 일부가 지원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용 지원을 넘어 가족의 부담을 줄여 삶의 질을 지켜줍니다. 가족 전체가 함께 숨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정책입니다. 다섯째는 생활비 절약 지원입니다. 교통비 감면과 통신비 감면 그리고 문화비 지원은 생각보다 큰 혜택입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100만 원 이상 아낄 수 있고 이는 매달 용돈이 늘어난 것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생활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확실한 지원입니다. 여섯째는 주거와 에너지 지원입니다. 냉난 방비를 아껴야 해서 여름엔 더위에 시달리고 겨울엔 추위에 떨던 어르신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에너지 바우처와 냉난 방비 지원, 무더위 쉼터 운영으로 최소한의 주거 안전망이 강화되었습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는 생명을 지키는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는 안전망 강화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응급 알림 서비스나 재난 대비 시스템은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갑자기 쓰러지거나 위험한 상황에 빠졌을 때 곧바로 대응할 수 있는 장치가 있다는 건 마음을 놓을 수 있게 만듭니다. 이 모든 정책을 합치면 개인당 연간 800만 원 가까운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제도가 저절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반드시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정보가 곧 돈이고 정보가 곧 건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가까운 주민센터와 복지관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안내문을 꼼꼼히 챙기고 상담을 요청하면 의외로 쉽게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운영하는 정부24와 복지로 같은 온라인 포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이 낯설다면 자녀나 손주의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변 어르신들과 정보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누군가 먼저 신청해서 혜택을 받았다면 그 경험이 곧 다른 이들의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같은 마을이나 같은 교회, 같은 경로당에서 입소문이 퍼지면 놓치는 혜택이 줄어듭니다. 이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몰라서 못 받는 것만큼 억울한 일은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책은 단순한 시혜가 아니라 시니어 세대의 삶을 지탱하는 안전망입니다. 우리 모두 적극적으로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해야 합니다. 그래야 후회 없는 노후, 조금 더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혹시 놓친 지원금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미 받아서 큰 도움이 된 제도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